사무엘상 14장 13절 말씀부터 15절 말씀까지입니다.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중에 하나가 축구 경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박지성과 그리고 손흥민과 같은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겠죠. 기억하십니까? 2002년 월드컵을. 벌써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것이 19년이 됐더라고요. 20년이 다 되어갔더라고요. 저희 아들들은 잘 기억을 못하더라고요. 그 생생한 그 일들이. 그만큼 시간이 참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원래 2002년 한일 월드컵 공식 이름은요, 일한 월드컵이었어요. 정몽준 회장이 대한축구협회 회장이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왜 일본이 한국 앞에 들어가느냐라고 문제를 제기했다고 합니다. 피파에서는 알파벳 순으로 하다 보니까 일본이 한국보다 앞서기 때문에 일한 월드컵이라고 지정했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때 정 회장이 피파에서 쓰는 공식 언어는 프랑스어가 아니냐. 프랑스어로 한국은 코리아 C다. 그러니까 한일 월드컵이 맞다라고 지적을 해서 공식적으로 2002년 한일 월드컵이라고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공동 개최를 앞두고 1998년인가요? 99년인가요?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3.1절 때 한일 대항전이 있었어요. 대표팀 친선 경기가 있었지요. 아무리 친선 경기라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있어서 일본은 꼭 이겨야만 하는 상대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겨야만 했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졌어요.
그때 대표팀 감독이 차범근 감독이었어요. 최고의 감독이었죠. 많은 사람들의 논란에 의해서 결국 감독직을 내려놓게 되었고 몇 명의 감독으로 교체되어서 결국 마지막에 우리나라 대표팀의 감독을 맡은 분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거스 히딩크 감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히딩크 감독이 감독을 맡았지만 맡아서 친선 경기를 할 때마다 대패를 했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감독도 바꿔라. 그렇지만 바꾸지 않고 끝까지 갔습니다. 월드컵 본선에서도 매 경기마다 매 경기마다 경기력이 향상되는 것을 우리는 두 눈으로 보았지요. 세계적으로 실력 있는 나라들과 경기에서도 대등한 경기를 펼치면서 승리를 계속해 나갔습니다. 과거에는 볼을 가지고 있다가 상대방이 오면 어리둥절하다가 백패스 하다가 뺏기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지기도 했는데 달라졌습니다. 패스가 빨라지고 그 빠른 패스로 인해서 공간이 확보가 되고 공간이 확보되자 찬스가 생겨서 골 결정력도 확연하게 달라지게 되었지요. 그래서 결국 월드컵 4강이라고 하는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은 다른 나라 선수들과는 비교 안 될 만큼 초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조직력과 체력은 월드컵 4강이라고 하는 신화의 주인공이기에 충분했지요. 이렇게 조직에 있어서 성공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조직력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할 때 혼자 보내지 않습니다. 둘씩 짝지어 보내셨지요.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셨고 서로 의지하고 협력해야 그 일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 스타 플레이어도 있어야 하겠지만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중요하고 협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지요. 세상의 조직과 다르게 교회도 조직입니다. 물론 세상의 조직과는 차원이 다른 믿음의 조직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이 조직이 목적하는 바를 이루어내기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구성원들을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조직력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과는 다르게 교회는 이거에 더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루어집니다. 2002년 월드컵 때 슬로건이 꿈은 이루어진다 였습니다. 큰 역사를 우리 선수들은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들은 이보다 더 큰 꿈들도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으로 이루어냈습니까? 아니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 기적들을 일구어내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바로 이것을 증명해내는 본문입니다. 13장부터 이어지는 오늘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울이 왕이 된 지 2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때 군사적인 큰 모험을 감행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블레셋을 먼저 친 것입니다. 전쟁을 블레셋과 일으킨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속국은 아니었지만 블레셋에 의해 실질적으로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땅 곳곳에 블레셋 수비대가 주둔하고 있었어요. 사울은 게바라고 하는 곳에 블레셋 군이 주둔하고 있던 수비대를 기습 공격함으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군사력에서 이스라엘은 도무지 블레셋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강력한 무기를 생산해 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전군이 다 이 철기 문화를 가지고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은 주변 나라들에게 이 철기 문화를 허용하지 않았고 무기도 가질 수 없도록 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도 사울과 아들 요나단만이 칼을 가지고 있었고 참여한 다른 군사들은요, 농기구들을 가지고 있었고 죽창을 가지고 있었다 기록하고 있어요. 군사의 숫자를 보더라도 블레셋 군은 병거가 3만, 마병도 6천이나 되었습니다.
블레셋 군사들은 믹마스에 진을 쳤고 군사들의 수는 해변의 모래알 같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지요. 이것을 본 이스라엘 군사들은 처음에 많은 군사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이 블레셋 군들을 보고 산으로 굴 속으로 숨어들었고 심지어는 요단강가를 건너서 도망쳤더라라고 13장 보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이스라엘 군사가 겨우 600명. 그런데 왜 사울은 이 전쟁을, 이 무모한 전쟁을 일으켰을까요? 군사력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뻔한 싸움입니다. 그가 왕에 오르자마자 길르앗 사람들을 괴롭혔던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왔죠. 그때 이 길르앗 사람들을 도와준 사람이 사울 왕이었어요. 요단강을 건너서 이 길르앗 라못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그리고 대승을 거뒀어요. 그래서 평생 사울 편에 있었던 사람들이 길르앗 라못 사람들이었어요. 다윗의 가장 큰 짐이 바로 이 요단 건너편 길르앗 라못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은 사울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신의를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왕에 올랐지만 사실 처음 왕이에요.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왕 제도가. 그래서 존재감이 별로 없었던 이 사울이 암몬 사람들을 물리치자 인기가 하늘로 치솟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사울에게 몰려들게 됩니다. 그것을 본 사울은요, 욕심이 생겼겠지요. 아, 이때가 나에게 가장 절호의 귀한 찬스다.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그 욕심으로 상대가 되지 아니하는 블레셋을 침공한 것입니다. 아무튼 전쟁은 승리를 해야 하지요. 승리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사울도요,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먼저 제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이죠. 그래서 당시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에게 빨리 와달라라고 기별을 하지요. 그런데 사무엘이 7일을 기다려라, 일주일을 기다려라 라는 말을 하지요.
이 일주일은 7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벽하게 사울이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안 하는지를 테스트하는 기간이었습니다. 7일이 지났어요. 사무엘이 나타나지 않아요. 초조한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제사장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게 되지요. 드리고 난 다음에 사무엘이 나타나요. 그때 했던 유명한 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을 그때 하게 됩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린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제사장들에 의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또한 제사장의 권한을 침해한 분명한 범죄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로 인해서 사울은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내 왕위를 폐위한다라는 말을 듣게 돼요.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은 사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전쟁은 시작되었고 양 진영은 각각 마주보며 주둔하고 있습니다. 옛날의 전쟁은 속전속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구전이었습니다. 물량공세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많은 물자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지루하게 되자 무언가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사실 전면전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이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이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용기를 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요나단에게 용기를 내게 했고 과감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요나단은 블레셋이 비록 군사적으로 강하다 하더라도 할례를 받지 않는 이방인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요. 마치 그의 친구 다윗처럼 말입니다. 다윗은 무모함으로 골리앗에게 이렇게 외치면서 나아갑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실 이 일은 요나단 일이 있은 후에 한참 후에 있었던 일이지만 요나단도 다윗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외치면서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이요, 요나단이 했던 고백이에요.
요나단은 이 싸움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관이었던 한 소년에게 함께 가자 이야기합니다. 요나단의 이런 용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사사기 7장을 보면 기드온이 나오죠. 여러분들 잘 알죠. 미디안과 기드온이 전쟁을 하는데 미디안 군사는 13만 5천 명이 쳐들어왔어요. 기드온의 군사는 처음에 다 불러 모으니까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전쟁이 위험하니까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게 하라고 했더니 2만 2천 명이 돌아갔어요. 10,000명이 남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몇 번에 걸쳐서 이 사람들도 많다 많다라고 해서 몇 명 남았습니까? 300명. 이것이 기드온의 용사입니다. 이 300명만 남게 하신 하나님은 미디안과 싸우게 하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 기드온은요, 하나님이 명하시는 방법대로 순종하고 따라갑니다. 그 결과 대승을 거둡니다. 이 전쟁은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이긴 전쟁의 상징이 되었죠. 믿음의 사람은 문제를 보지 않습니다. 일을 보지 않아요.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 일 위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문제 앞에 낙심하고 일 앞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세상 사람들, 믿음 없는 사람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문제가 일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그것이 주님의 일이든 아니면 개인적인 일이든지 일을 이루기 위해서 바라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문제가 아닌 일이 아닌 그 위에 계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가 그들 앞에 있습니다. 게다가 들려오는 소식은 애굽 군사들이 자기들 뒤에 쫓아온다라는 소식이었지요. 백성들 사이에 난리가 났습니다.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은 주특기인 원망을 하지요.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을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지요. 힘들 때마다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오늘 요나단의 고백과 똑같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었습니까? 모세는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만 봅니다. 그러니 불평이고 불만이고 원망이지요. 요나단, 다윗, 모세, 믿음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이 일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원망이나 불평 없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요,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이룹니다. 요나단은 무모하게 적진 깊숙이 들어갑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반나절가리 땅 안에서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은 소 한 마리가 한나절에 갈아 놓을 수 있는 만큼의 땅을 의미해요. 고대 근동에서는 황소 두 마리가 온 종일 밭을 갈 수 있는 면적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1에이커예요. 유럽 사람들도 1에이커라고 이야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소 한 겨리, 소 두 마리가 하루 종일 갈 수 있는 면적, 그것을 1에이커라고 하는데요. 1에이커는 약 4제곱킬로미터 정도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과 한 소년이 서 있는 곳은 2제곱킬로미터 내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근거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위험함에도 요나단이 그 근접한 곳에 블레셋 군사들이 보이는 곳에까지 숨어서도 아니고 몰래도 아니고 일부러 간 것은 요나단의 계획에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가까이 갔을 때 그들 보이면 그 소년에게 이야기하지요. 더 이상 가지 말고 거기서 서 있자. 그러면 블레셋 군사들이 우리 보고 올라오라고 하면 올라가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실질적으로요, 이 블레셋 군사들이 요나단과 그 소년 둘을 보게 되고요, 비웃듯이 이야기하죠. 야, 올라와라. 너희들 둘이 올라와서 우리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라고 비웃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요나단과 한 소년이 손발을 이용해서 기어 올라갔다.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친 곳은요, 요새였습니다. 그 요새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요나단과 요나단의 심복이었던 부하 둘이 이렇게 기어 올라갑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올라가자마자 만용을 부렸던 블레셋 군사들 20명을 순식간에 죽이고 이제 블레셋 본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오늘 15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요나단과 소년의 용기와 믿음으로 전쟁터에 와 있는 블레셋 군사들뿐만 아니라 당시 블레셋 군대가 진치고 있는 믹마스 어귀 일대가 험준한 산악지형임을 고려해 볼 때 들에 있는 진은 저지대이면서 평야지대에 진치고 있는 블레셋 영토인 본토에 있었던 사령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진동이, 그 두려움이 전쟁터에 나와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블레셋 본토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미쳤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큰 떨림이라고 하는 오늘 본문 말씀의 단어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큰 떨림은 원문을 보면 그들이 겪고 있는 공포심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바로 엘로힘입니다. 엘로힘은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공포였던 것입니다. 요나단과 한 소년이 용기와 믿음 뒤에 바로 하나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이 전투, 그리고 사무엘이 일으켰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아니고 자기 스스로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전쟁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개입하셨느냐라는 거죠. 결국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을 버렸어요. 그런데 왜 이 사울이 일으켰던 전쟁에 몸소 개입하시는 것입니까? 요나단과 소년의 믿음 때문입니다. 요나단의 믿음의 소년의 협력이 하나님의 개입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요나단은 이를 보지 않았습니다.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상황이나 일 너머에 있는 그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요나단을 따르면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7절 말씀입니다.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우리가 먹는 소금은요, 아주 중요한 물질이죠. 음식 맛 내기도 하고 썩지 않게도 하는 방부제 역할도 하고요. 또 우리가 먹지 않으면 죽어요. 그러나 너무 과하면 또 큰 해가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소금이 극히 위험한 독소 두 가지로 구성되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소금은 소디움과 클로라이드라고 하는 두 가지 원소가 합하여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디움과 클로라이드를 각각 따로 먹으면요, 즉사한다고 합니다. 물도 그렇습니다. 물은 수소와 산소 두 가지가 합해서 됩니다. 산소는 불이 더 잘 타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수소는 불에 아주 잘 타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합쳐서 무엇이 됩니까? 물이 돼요. 오히려 불을 끄는 물이 됩니다. 오늘 요나단과 소년의 모습을 통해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결국 이 전투에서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스라엘이 승리케 됩니다. 말도 안 되지만 힘을 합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큰 떨림으로 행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큰 떨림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 때입니다. 사람들이 절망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요나단과 한 소년이 필요합니다. 장로님이 요나단이 되십시오. 권사님이 한 소년이 되십시오.
그래서 비록 돌이킬 수 없는 전쟁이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밖에 없도록 만드십시오. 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게끔 만드셔서 이 어려운 이 나라를, 이 민족을, 이 세상을 구원하는 불쏘시개 역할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